예수께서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왜 잔의 바깥을 닦느냐? 안을 만든 이가 바깥도 만든 이인 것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 말씀은 예수님이 잡수시기 전에 손을 씻지 않으신 것을 이상하게 여긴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먹기 전에 손을 씻는 행위는 진리의 말씀을 듣기 전에 겉의 말씀을 씻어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율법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기 위해 행위라는 겉의 말을 씻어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손 씻기라는 세례의 의미를 이미 아시기 때문에 손을 씻을 필요가 없습니다. 즉, 예수님은 속이 깨끗하시기 때문에 겉 또한 깨끗하여 손을 씻을 필요가 없습니다. 반면 바리새인들은 그들의 내면에 진리가 없기 때문에 그 텅 빈 곳이 율법 지킴이라는 탐욕과 악독만 가득하여 예수님을 이상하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언급하는 잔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생명의 피를 담는 표적으로서의 잔입니다. 이는 율법, 율법 성전, 성경 66권, 문자로 된 말씀, 겉사람 등과 같이 죽음을 가져오는 잔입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를 담고 있는 육체, 아버지의 때에 우리가 먹게 되는 진리를 담은 속사람, 진리의 성전으로서의 잔입니다. 이는 생명을 주는 잔입니다. 율법의 말씀과 겉사람을 만드신 분이 또한 율법 속에 있는 그리스도, 언약의 말씀, 은혜의 말씀, 속사람도 만드셨습니다. 따라서 겉의 것을 명령하신 것은 내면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잔의 겉을 닦는 것이 율법을 행위로서 지키고 말씀을 문자 그대로 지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러한 방식으로는 내면을 깨끗이 할 수 없습니다. 결국 겉의 것이 안을 깨끗하게 할 수 없다면 그것은 탐욕스럽고 악독한 것입니다.